안녕하세요 여러분, 설악산 9dogs입니다. 원래 오늘부터 야외를 좀 나가야지 맞는데 다른 분들도 다 그러시겠지만 지금 날씨가 너무 무식하게 덥네요. 아이들 지금 저랑 계속 에어컨 켜놓고 실내에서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옆에 땅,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슈는 지금 제가 아이들하고 같이 지내는 데 있어서 법적으로 CCTV가 30일 동안 저장이 되는 서버가 있는 상태에서 애견 호텔을 운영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CCTV가 하나 있는데 조금만 뒤로 가서 보면 이렇게 나무가 이제는 점점 자라고 있어서 사각지대가 너무 많이 나와요. 여기 하나 하고 그리고 이쪽에 또 다른 카메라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저하고 아이들이 지내는 방 쪽을 비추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무가 너무 자라서 지금 거의 화면의 3분의 1 정도는 나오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옆에 땅 공사하는 것도 아마 내일까지 흙을 갖고 오는 걸로 알고 있고, 저희는 또 저희대로 CCTV 이 카메라 위치를 좀 변경을 하려고요. 지금 첫 번째 있는 저 카메라는 저 조명 위쪽으로 해서 여기서 그래서 이쪽을 정면으로, 비스듬히 보는 게 아니고 정면을 향하게끔 그렇게 카메라 설정을 하고, 그리고 여기 지금 봉 위에 달려있는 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요 모서리 쪽 아니면 저 노란색 위쪽으로 해가지고 제가 아이들하고 지내는 방 문 쪽을 비추게끔 그렇게 좀 각도를 조정을 해보려고요. 지금 이럴 때 아이들이랑 뭐 산책을 나가서 식당을 들어가는 거는 뭐 큰 문제가 아니겠습니다만, 아스팔트가 워낙 지금 뜨겁게 달궈진 상태라서 아이들 발도 이게 심하면 화상 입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소형견이라서 제가 안고 다니고 막 이럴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우선은 여기서 아이들 저랑 같이 에어컨 바람 쐬면서 컨디션 조절을 좀 하고 이따 오후에 좀 늦은 오후에 지금 데리고 나갈 생각인데요. 뭐 그때 나가기 전에 소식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우선 간단하게 영상을 좀 촬영을 해서 중간 소식을 알려드립니다.